자, 31번째 영화 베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. 이 영화는 장, 자크 아노라는 감독이 영화를 찍었고, 이 감독의 대표작은 불을 찾아서라는 영화가 있고, 장미의 이름, 소설 장미의 이름을 영화화한 영화 장미의 이름이 있고, 그리고 예전에 그 브래드 피트가 주연을 맡았던 그 티벳에서의 7년 뭐 이런 영화들이 있다. 이 영화 이제 베어는 내용은 뭐 굉장히 단순한데, 놀라운 것은 이게 1988년에 제작된 영화인데, 실제 곰을 사육한, 훈련시킨 곰을 이제 주연으로 해가지고 영화를 만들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CG로 실사판을 만들지만, 그때 이제 CG 기술이 이제 부족했던 그 당시, 예, 이제 1988년도에 곰을 이제 훈련을 시켜서 만든 영화라고 한다. 그래서 실제 이제 곰이 나오고 이제 곰이 연기도 하고 뭐 그런 영화인데, 처음에는 이거 뭐 CG인가 뭐 애니메이션인가 뭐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, 실제 곰이라고 했을 때 그거는 좀, 아, 영화가 뭐 재미 유무를 떠나서 굉장히 놀라웠다고 할 수밖에 없고, 여기서 잠깐 뭐 재규어도 나오는데 재규어도 훈련시킨 그 동물이라고 하고, 그런 이제 그런 근데 왜 하필 근데 이런 영화를 찍었을까 하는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고 선택이었을 텐데 왜 그랬을까 좀 의문은 좀 남는데, 이게 제작 기간만 8년이고 뭐 찍은 거는 몇 개월 만에 찍었다고 하는데, 뭐 영화 곰을 실제 곰을 출연시켰다는 거 말고는 영화 뭐 내용이나 뭐 재미 면에서는 뭐 크게 없었고, 과연 이 선택이 뭐 옳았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옳고 그름을 떠나가지고 의외로 흥행에는 성공했다고 한다. 우리나라에서도 꽤나 선방을 했고 뭐 그랬다고 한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찾아보면 주연이 유크 더 베어라고 곰 이름인가 보다. 유크 더 베어. 그래서 <laughs> 실제 이제 아기곰이 주연으로 나왔고 내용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벌집 꿀을 빨다가 이제 그 낙석으로 이제 어미가 죽고 그 아기 곰이 이제 떠돌다가 그 곰 사냥꾼에게 어깨에 총상을 맞은 이제 수컷 곰을 만나게 되고 그 수컷 곰을 이제 졸졸 따라다니면서 뭐 이제 먹을 것도 얻어먹고 뭐 이런 생활을 하다가 이제 또 이제 곰 사냥꾼들이 이 곰을 잡으려고 이제 뭐 개도 풀고 이제 뭐 하는데 이 수컷이 이제 그 사냥꾼을 죽일 수도 있는 이제 기회가 있음에도 이제 죽이지 않고 이제 뒤로 이제 돌아가면서 그 사냥꾼들도 이 곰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냥 가는 걸로 크게 이제 뭐 어떤 사건 없이 이제 그렇게 끝을 맺고 결국에는 그 아기 곰과 이제 그 수컷 곰이 겨울에 눈 날리는 그 겨울에 동굴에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는 것으로 이제 뭐 영화는 마무리되는데 영화는 뭐 크게 뭐 저기 어떤 큰 내용을 담고 있거나 어떤 뭐 메시지를 뭐 갖고 있거나 뭐 그런 건 없고 좀 특징이 있다면 이제 아기 곰이 이제 꿈을 꾸는데 뭐 그 곰의 꿈을 보여주는 정도가 이제 영화의 좀 특징이라면 특징이고 말도 뭐 대사도 별로 없고 곰 사냥꾼도 단순히 조연 역이기 때문에 뭐 크게 악당이라고 볼 수도 없고 뭐 그렇고 이게 영화적 배경은 1880년경으로 나오고 찾아보니까 로키 산맥에 사는 곰이라고 하는 것 같고 영화는 이제 그 미국 작가 제임스 올리버 카우더라는 이제 작가의 그리즐리 킹이라는 그 소설을 각색해서 만든 영화라고 한다. 음, 뭐 이외에 어떤 정보나 뭐 그런 건 크게 없고 뭐랄까 좀 영화가 아까도 말했듯이 좀 신기하다 뭐 이 정도? 어떻게 찍었을까 뭐 이런 궁금증만 유발하고, 아 영화가 재밌다 뭐 재미없다는 사실 뭐 크게 뭐 그런 거는 중요치 않고 영화를 뭐랄까 곰을 실제 곰을 주연으로 해서 영화를 찍었다는 거에 어떤 대단한 경의만 표할 뿐이지 뭐 영화 자체가 뭐 재밌지 않으니까 누 추천을 하겠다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쉽지 않다. 자, 이상 끝.